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기운도 없고 축축 처지시잖아요. 기분도 up, 기운도 up 시킬 수 있는 시원하면서 깔끔한 초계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요 닭가슴살을 오늘 익혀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초계국수.
자, 결대로 지금 요, 여기가 결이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한 삼 등분. 자, 요렇게 된 가슴살에 간을 좀 해주면 좋죠. 그래서 소금으로 간할게요. 소금 이렇게 넣어서 조물조물 해가지고, 자, 지금 이렇게 찜기에다가 찌는 이유가 어, 닭가슴살에 있는 영양 성분을 좀 더 더 손실이 덜 되도록, 되도록 하기 위해서 쪄주는 건데요. 육 분 내지 칠 분 정도만 익히면 됩니다. 자, 익혀보도록 할게요. 또 우리 초계국수에는 겨자 양념을 빠뜨릴 수가 없잖아요.
어, 그쵸, 그쵸.
연겨자 그냥 시판되는 거 이렇게 사다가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겨자가 한 큰술이다 그러면은 소금은 한 삼분의 이 스푼 정도, 설탕은 두 스푼 넣어주시고요. 일단은 설탕하고 소금하고 이렇게 살짝만 섞어주세요. 식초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식초 한 네 큰술을 넣어주는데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요. 조금 더 넣어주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겨자 덩어리 씹어서 눈물 삥 도는 일이 없습니다. 자, 보세요. 네, 자, 이렇게 칠 분 쪘는데요. 이렇게 하얀 색깔이죠. 다 익은 거니까 안심하고 꺼내셔도 좋습니다.
네.
아니, 누가 뻑뻑하대요. 이렇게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닭가슴살 이렇게 초계국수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닭고기에 약간 누린내가 나는 거를 이 겨자 양념으로 싹 없애주면서 그리고 겨자의 톡 쏘는 맛이 입맛을 싹 살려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초계국수에는 겨자 양념을 꼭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오늘 함께 넣을 채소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이는 음, 반 갈라가지고 그냥 어슷 썰어도 되고요. 기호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된 오이를 어, 약간 초절이식으로 절여줄게요. 소금 약간 이렇게 넣어주고요. 설탕도 약간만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식초도 이렇게 두 스푼 정도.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해서 십오 분 정도만 두면은 꼬들꼬들한 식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원래 초계국수 육수는 닭고기 삶고 동치미 국물에다가 이렇게 섞는 거잖아요. 닭고기 우리 닭가슴살 섞고 동치미 언제 담궈요? 마트 가면 쉽게 살 수 있는 시판용 냉면 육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어. 냉면 육수.
이 냉면 육수는 냉면에 딱 맞게 간이 된 건데 우리는 오늘 보세요. 면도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채소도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조금 더 간을 해주셔야 돼요. 일단 소금 약간 더 넣어주셔야 돼요. 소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약간만 더 들어갈게요. 좀 약간 달콤해야 돼요. 그리고 식초 자, 이렇게. 자, 이 정도를 넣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초계국수 육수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순식간에 완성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한 가지 뭘까요?
너무 간단해요.
네.
면만 삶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을 때, 자, 면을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적으로 삼 분 정도 삶으면 되거든요. 네, 투명해졌어요. 네, 자, 그러면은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찬물에 헹궈보도록 할게요. 헹궈주면은 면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제는 담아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꼬들꼬들한 오이 이렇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있는 거 다 넣으실 필요 없고요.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넣으시면 돼요.
어, 일단 너무 예뻐요.
채소도 많이
네,
네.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면이 올라갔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누가 닭가슴살 뻑뻑하다고 미워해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얼마나 맛있는데요. 자, 이제 국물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죠?
저 얼음도 있어요, 저기.
맛은 또 얼마나 그냥 시원하겠어요. 이렇게 시원한 초계국수 하나면 무더위도 두렵지 않으시겠죠?